안녕하세요. 구두신은 농부입니다. 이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게 홍산마늘, 작년에 수확하고 이 종자용으로 쓰려고 잘 보관했던 이 홍산마늘입니다. 이렇게 오늘 요거를 오늘 심어 볼 건데 한 오 일 정도 늦은 것 같아요. 어, 비도 오고, 어, 연휴도 있고 해서, 어, 오 일 정도 늦었는데, 작년에는 시월 삼일 날 심은 기억이 나는데 올해는 시월 팔일, 한 오 일 정도 늦었습니다. 오랜만에 해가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 홍산마늘 오늘 파종하려고 합니다. 이 홍산마늘 심기 위한 밭 준비는 한 달 전부터 준비했습니다. 이 비가 오는 바람에 치일필 미루다가 오늘 해가 오랜만에 떠서 요거 잘 다듬어서 오늘 심어볼까 합니다. 그럼 요거 파종하기 위해 요거 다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듬기를 한번 해볼까요? 홍산마늘은 대부분 구월 말부터 시월 초에 많이들 심죠. 저도 시월 삼일 고수를 했었는데, 아, 요즘 뭐 비가 동남아도 아니고, 어, 주말마다 두둥마다 내리니, 아우, 이거 농작물 걱정이긴 합니다. 맨날 시기를 놓쳐가지고. 그래도 오늘 아침에 해가 떠가지고, 비, 오늘 아침에 비 소식이 있었는데 눈 떠보니까 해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아, 때마침 잘 됐다 싶어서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얼른 해 뜰 때 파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밭 준비는 다 해놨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칠필 미루다가, 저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두 그랬을 것 같아요. 비를 맞고 심으시거나 기다렸거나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예. 홍산마늘, 아, 너무 좋죠. 작년에 수확한 건데 올해 수확한 거죠. 작년에 심고 또 씨종자를 쓸까 하는데, 이 씨도, 이 씨종자도 이 중간에 한번 바꿔야 된다는 말씀이 또 가끔 유튜브에서 듣던데, 저는 이거 지금 삼 년째, 올해가 사 년째 심는 이 홍산마늘인데 모르겠습니다. 이 씨종자를 바꿔야 되는 건지. 그래도 올해는 그냥 먼저 심어보도록 하려고 다른 씨종자를 준비를 못해서 제가 수확한 걸로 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마늘을 수확한 것 같은데 벌써 시월입니다. 아, 시, 시간 금방금방 갑니다. 이 양파만 심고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이 양파는 중순 정도에 심으려고 생각 중인데, 양파 심고 이제 뭐 배추 수확하고 이러면 뭐 올해 한 해 다 될 것 같아요. 참 한 해, 참 퍼펙트하게 지나갑니다. 올해는 참 비가 안 온 데가 있지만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참 비가 많이 왔어요. 주중마다 와가지고, 아이고, 반대로 비가 와서 좋은 작물도 있지만 비가 계속 와서 힘들었던 작물들도 있었어요. 오이는 비가 자주 와서 너무 잘 먹었는데, 반면에 반대로 고추들이 비가 계속 오니까 지네 활동을 못해서 그런지 홍고추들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날씨 영향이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좋다.
이거를 다 다듬고 이 소독을 좀 한두 시간 한 다음에 오후에 요거 파종을 하려고 해요. 바로 심기보다는 저는 소독을 좀 하고 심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우와, 차차차차차. 된 것 같다. 자, 그럼 다듬어 볼까나. 다듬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이거. 아우, 너무 바짝바짝 말라서 다듬는 것도 한참 걸려요. 조용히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늘 까는 방법 없나? 아우, 나는 맨날, 맨날 이렇게 했는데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우, 마늘 정도 좋다. 몇 개 안 남았다. 빨리 하자. 아, 어제 까놓을걸. 어제도 비가 많이 와서 아유, 아무것도 못했는데. 다섯 개 남았네. 아이씨, 팔이, 목이, 어우씨, 폈는데도 그러네. 야, 뭐 이렇게 바짝 말랐냐? 간만에 해가 뜨니까 할 일들이 막 쏟아져 나오네요, 이제. 비가 한 삼 일 오더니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심습니다. 아, 동남아도 아니고 완전히 기후가 비 오는, 비 많이 오는 나라로 바뀌었어요. 자, 어, 떡불리 끝!
자, 마늘밭에 왔습니다. 여기 하나, 두 개는 마늘을 심을 거고요. 이쪽에는 양파, 이 두 가지를 심을 거예요. 흰 양파, 자색 양파를 두 가지를 여기다 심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홍산 마늘이죠. 여기 두 고랑에 오늘 홍산 마늘을 심습니다. 한동안 비가 와서 땅이 잘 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마늘 심을 때 나타나고 있는 요 도구, 요 도구를 제가 망치 자루인데 망치 자루 부러진 거를 이렇게 여기다 표시를 해놓고 테이프질을 해놨어요. 그래서 마늘 심을 때 여기는 좀 날씨가 추운 지역이라 한 칠 센티미터 정도 깊이를 파고 이 마늘을 심기 때문에 여기가 칠 센티미터 깊이 이렇게. 그래서 심을 때 이 도구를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칠 센티미터가 딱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마늘을 여기다가 쏙 집어넣고 흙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마늘을 저는 심습니다. 이 도구가 있으니까 제가 심기가 용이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면 칠 센티미터가 이렇게 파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구멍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마늘만 싹 집어넣고 흙 덮기만 해주면 저는 마늘 심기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칠 센티미터를 파고, 칠 센티미터를 파는 게 아니라 칠 센티미터를 구멍을 이렇게 뚫는 거죠. 끝자락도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지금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파고, 그 다음에 마늘을, 홍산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 요 끝에가 밑으로 내려가게끔 쏙 눌러주고 또 쏙 눌러주고 이렇게 해야겠다. 쏙, 쏙, 쏙 이렇게 마늘 심기를 저는 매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비가 와줘서 땅이 촉촉하고 아주 좋아요. 아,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걱정이긴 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도 농작물에 해가 되잖아요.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마늘 심는 거 강행합니다. 자, 이렇게 심었으면 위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이렇게 흙덮기를 하고, 이 지역은 좀 춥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왕겨라고 하죠. 왕겨를 위에다가 살짝 덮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마늘 심기, 이렇게 마늘 심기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심은 거 구멍 뚫은 데만 콕콕 집어넣으면 돼. 잘 빠진다. 구멍 비가 와서.
그냥 아무렇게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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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머리 위에 올라와야지.
아, 머리로? 어디로? 안으로?
꼬랑 꼬랑지가 밑으로.
이렇게?
그렇지. 끝내줘야 돼. 한 바퀴 돌아서 커.
이렇게?
음. 넣을 때 아예 이렇게 넣어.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그렇지. 막 집어넣지 마. 음. 이렇게.
여기 있어.
응? 돌은 빼지. 응. 돌 있으면 마늘이 안 커. 이렇게.
근데 흙은 언제 덮어? 나도 한번 해볼게.
덮는 거야. 하면서 덮어줘야지. 이거 심고 이렇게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이렇게 흙을 덮어줘야지. 흙은 없어. 어, 그렇지. 이렇게.
나도? 나도?
응, 응.
나도 안 해도 돼.
옆에 이렇게 한 것처럼 봐.
여기인 거야?
응, 막대기 해놓은 거.
들어갔나? 아무튼 몰라?
응? 응, 그렇지. 그런 식으로. 으쌰. 오늘 우리 마누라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손이 빠른 우리 마누라. 마누라가 도와줘서 마늘을 금방 심겠습니다. 어?
자기가 편한 거 하고 난 힘든 거 시켜.
바꿔! 이게 얼마나 힘든데 허리 아프고. 그럼 이게 얼마나 힘든데 이게 앉아서 해봐. 야, 이거 허리 아프다. 허리 아파. 어? 바꿀까? 에. 그래서 심지. 그러니까 쉽지. 금방 하지. 뭐.
아유, 저
이게 더 쉬운 줄 알아? 이게 얼마나 쉬운데 이게.
아, 이거를 좀 길게 했어야지.
어디를. 망치 자루가 긴 게 없었어. 망가진 거 한 거야. 이게 얼마나 쉬워. 앉아서 그거.
아이씨.
허리 아프다니까 그거. 허리 아프다니까. 또 표시 안 하면 나중에 헷갈려. 해놔서 어디까지 했는지 봐야 돼. 몇 번 헷갈렸어 저번에. 홍산 마늘을 올해도 심습니다. 깊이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파놓고 구멍에 쏙 이런 식으로 저 이렇게 마늘, 어, 구멍을 판 데다가 이렇게 마늘 전구를 이렇게 집어넣고 흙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안 했는데?
여기도 칠 센티미터 깊이에 마늘을 넣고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고 이런 식으로 마늘을 심습니다. 이렇게 또 한 칸 하고 이렇게 마늘을 자가소비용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심지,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쿡쿡 눌러서 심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마늘 싹이 나오는 거 꺼내주시는 작업도 해줘야 돼요. 마늘이 거꾸로 나오더라고요.
놓고, 여기도 쏙, 쏙, 쏙. 이런 식으로. 자, 쉽죠? 홍산마늘 오늘은 심습니다. 한동안 비가 계속 와서 칠필 미루다가 오늘은 심습니다. 쉬어! 거기까지 하고 오 분간 휴식해. 허리 나가. 허리 아프다고 하지 말고. 자, 어? 어떻게? 자, 여기까지 심고. 헷갈려. 어? 봤지? 넓어졌어? 넓게 했지. 가서 이거 좀 덮어와. 큰 항아리 있는 거. 응. 아이고, 허리, 허리는 나가 아프다. 아우. 까지 심고. 이렇게 홍산 마늘을 한 두 시간 정도 소독하고 한 시간 정도 말렸습니다. 이렇게 심어요. 이렇게. 어디? 아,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 어, 허리. 좀 쉬운 게 어딨어. 옛날에 이렇게 하신 분들은 바닥에 확 뿌려놓고, 어, 구멍 맞춰서 하시더라고. 아예 우리 두 고랑밖에 안 하는데 뭘. 일곱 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수량. 이렇게 보니까 딱 우리가 먹고 지인 먹고 이렇게 금방 심죠. 이 밥 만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심는 건 뭐 금방 심습니다. 이렇게
나도 의자 안 돼.
갖고 와. 갖다 놔. 응, 나? <laughs> 뭐 했다고? 어디서 뭐 할 건데? 아, 아, 그거, 했, 그거 구멍 뚫었다고 허리 아파서 의자 갖고 와? 아이고야. 우리 마누라 골고리입니다, 골고리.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자, 한 고랑 뭐 금방 하죠. 둘이 하니까. 혼자 할 때는 지루해서 오래 걸리지만 둘이 하면 뭐 금방 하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대충 했나 보네. 구멍이 제각각이야. 심다 보니까. 으흐. 어? 어. 아무 데나 상관없어, 그거는. 아, 아니, 또 끼고 하게? 웃겨, 그거. 끌고 다녀서 해. 야, 끌고 다녀서 해. 자, 이거 해. 뭐, 뚫어. 내가 앉을게.
뭐야 또 갖고 오니까.
아휴, 내가 앉을게. 아, 아, 서 있어, 그냥. 아, 아이고, 땀난다, 이것도. 그건 땀나.
아, 짐승 발자국인가 보네. 고라니네, 딱 고라니. 아, 이 새끼 여기 또 오네, 요즘. 안 보이더니. 먹을 게 진짜 없어졌더니 또 나타나나? 구멍이 칠 센티미터가 안 파졌어. 마늘이 안 들어가. 대충대충 그냥 흙만 그냥 꽂은 거 아니야?
포장했는데 안 되잖아.
야, 안 들어가잖아. 이거, 아, 다 얼어. 다 얼어, 얼어. 구멍을 안 뚫어주면 얘는 서리빨 맞아, 서리빨. 위로 올라와 버려. 음.
이거 안 이거를 이게 안 들어가.
어, 어. 진짜 최선을 다해야 돼.
이거 봐, 이건 안 된다. 안 되는 게 있었어.
자, 근데 여기는.
어, 되지.
자, 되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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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눈에도 안 됐어.
야, 이씨, 다 대충 했네. 어이. 이렇게 해야지. 자,
싫어, 빨리 이거.
어?
안 됐어.
이게 나, 낫지, 낫지?
다 싫어.
어?
다 싫어, 빨리 이거 뚫어.
자, 우리 마누라가 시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야, 이거 하나, 손으로 하면 되지 않다.
어. 어? 꼼꼼하게 심어줘요.
아, 이게 깊게 해야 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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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좀 낮게 심는 것 같아. <laughs> 몰라.
너가? 네가 대충 해서 그렇지.
몰라.
정성을 다해야지. 정성도 알아본다고.
대충 해도 오는 게 농사지.
어?
이래나 저래나. 또 기회는 있어, 아무래도.
어.
안 될 거는 아무 고짝같이 되겠다.
잘 될 걸 못하게 하잖아, 너는.
근데 여기다 하고 나중에 이거 저거 할 거잖아.
어. 뭐래.
저 아니.
왕겨 덮어야죠, 이제.
조금 그렇잖아. 너무 깊게 들어가면 또 안 나와.
아니야, 추워서 안 돼.
그래?
위로 올라와, 서리빨. 쭉 걸어갖고.
아, 땅이 얼어서 얘가 올라와?
응.
괜찮아.
피곤해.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너무 깊게
이만큼. 반 고랑. 한 고랑은 아니.
이것도 얼마 되지도 않아.
어?
또 있잖아.
어, 얼마 되지 않는데 심을 때는 노동이 많이 들어가지. 원래 그런 거야.
중국산 사 먹어도 <laughs> 싼 거.
진짜 중국산을 사 먹다니 홍산마늘을 먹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싼 거 힘들어. 저는 중국산 싼 거 사 먹으면 싸기, 싸기가 싫어.
깐마늘? 그렇지.
싸기도 싫고. 아, 나 싸는 게 좋은데.
꼼꼼하게 심습니다. 최대한 구멍을 뚫으러 가겠습니다. 이게 깊이 뚫어줘야지 심는 쪽이 편해. 음, 하나 내가 자르면 그냥 그대로 심어.
아니야, 못 들어.
자르면 이상해지니까 봐봐.
이거 소리.
안 되니까 다섯 개씩 심어. 한쪽 다섯 개, 이렇게. 많이 한다. 이거까지. 다섯 개. 다 했어? 다섯 개씩만 심어. 팔이 짧아서 그냥. 고라니 발자국이 보이네, 이제는.
마늘 딱 집어넣으면 한 줄 한 줄. 네. 어? 어. 우와. 어? 어. 그냥 이거 쳐서 그래. 모자라서 밸런스 보려고 그런 거야. 밸런스 보려고. 어? 이거 맞춰 맞춰 어디 있어? 세 대? 어? 세 대? 보면서. 아, 딱 안 맞아. 알았어.
줘봐. 됐어. 쳐 이제. 됐다. 끝. 딱 떨어지네 여기. 마지막으로 모두싹하고 뿌리 발근제로 소독한 물 안 버리고 저는 이렇게 소독 마지막으로 물, 마지막으로 물을 줄 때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아이고 하나 빠뜨렸네. 자, 여기서부터 물을 이렇게 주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 먹고 싹 잘 올라오고 그래. 이렇게 주면 얘네들 뿌리 안착이도 잘 되고 뿌리 발근제하고 모두 싹 영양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안 준 것 같다 느낌이. 여기 하나 맞아 주신 걸로 이렇게. 자, 하나 남은 거 하나 또 구멍이 보이네. 자, 이렇게 시원하게 주고 잘 자라라고. 이러면 얘네들 뿌리 안착이 잘 되죠. 공기가 빠지면서 물이 들어가니까 소독도 하고 영양분도 주고 이쪽도 잘 넣고 마지막으로 물을. 오늘은 여기에 작년과 같이 부직포를 덮어줄 거예요. 작년에 부직포를 덮어줬더니 어, 자라는 성장 과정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활대로 활용해서 부직포를 덮어줄 생각입니다. 활대를 해주고 안 해주고 얘네들이 성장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활대를 해줬더니 그 활대 공간으로 이 줄기들이 성장이 꼿꼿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활대 안 하고 그냥 부직포를 덮었을 때는 줄기들이 땅에 처박혀서 올라올 때 시간이 걸렸는데 활대 역할을 해줘서 공간을 띄워줬더니 줄기가 더 잘 어울리는 줄기가 곧바로 잘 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활대를 활용해서 부직포 덮어주는 작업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물까지 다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한 고랑하고 반, 한 고랑 반 이렇게 오늘 홍산마늘을 파종했습니다. 마무리로 소독한 물 남은 거로 모두 싹하고 뿌리 발근제 있던 물을 버리지 않고 물과 함께 섞어서 이렇게 물을 주고 마무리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얘네들이 싹이 나오는데 싹이 옆으로 삐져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요거 싹 꺼내주는 작업도 잊지 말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집사람 도움을 받고 이 홍산마늘 이렇게 파종해 봤습니다. 이 홍산마늘은 장기간 재배하는 마늘이잖아요. 중간중간 추비 주는 거 잊지 말고 주시고, 겨울 다가오기 전에 보온 처리, 부직포 덮는 거나 왕겨 덮는 거, 요 보온 처리 꼭 해줘야 됩니다. 저희는 추운 지역이라, 여기 경기 북부는 추운 지역이라 이 보온 안 해주면 얘네들이 냉해를 입어요. 십일월경 여기 부직포 작업도 해줄 생각입니다. 그 전에 싹이 다 올라오면 싹 꺼내주는 작업을 먼저 해야겠죠. 자, 오늘 휴일에 나와서 이 홍산마늘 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들 바쁜 시간 보내리라 생각됩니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텃밭에서 구두신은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자잔 짜잔.